근대 올림픽 탄생이 프랑스의 귀족 출신 피에르 드 쿠베르탱 남작의 독창적인 발상에서 나온 것일까? 1500년이나 지난 이 고대 스포츠를 과연 누가, 왜, 무슨 이유로 부활시키려 했을까? 하지만 1896년 제1회 올림픽이 열리기 전 이미 아테네에서 올림픽이 3차례 열렸고 영국에서도 올림픽이 열렸다. 사실 그리스는 서구인들에게는 수백 년간 잊혀진 고대 왕국이었다. 올림픽에 관한 최초의 기록은 기원전 776년이며 당시 유일한 경기 종목은 경보였다. 기원전 7세기 호메로스의 일리아드에서 고대 올림픽이 거론됐고 로마 제국에 정복당한 후 이교도 문화로 393년 폐지된다. 그리스 4대 제전 경기는 4년마다 열렸던 올림피아 경기, 델피의 피티아 경기, 2년마다 열렸던 아르골리스의 네미아 경기, 코린트의 이스트미아 경기가 있었다. 또한 당시에는 부녀자와 노예와 불효자는 올림픽에 참가하거나 관람할 수 없었고 전쟁을 멈추게 한 고대 그리스 올림픽. 전쟁의 기계화가 증가함에 따라 전쟁의 공포는 커져갔고 특히 러시아의 남하의 위협을 느낀 영국의 그레이트 게임과 반전운동이 일어났다. 올림픽 기간에 그리스는 전쟁을 중단했다고 하지만 실은 전쟁은 진행 중이었으며 단지 올림픽 체전에 참여하는 선수단에 대한 공격만 자제한 것뿐이다. 아테네 민주정치의 기원, 그리스, 19세기 프랑스의 역사가 에르네스트 쿠르테우스의 저서 그리스 역사, 영국의 역사가 존 보드만의 저서 그리스 문명에서 민주주의 발상지라고 하는 그리스를 이상화하였다. 나폴레옹 전쟁 이후 민족주의 사상에 고무된 봉기한 그리스 독립전쟁은 반오스만 제국 전쟁이며 반이교도 전쟁이다. 모차르트의 터키 행진곡은 오스만 제국 침략에 맞서 1683년 빈 공방전 승리 100주년을 축하하기 위해 만든 곡이다. 당시 유럽에는 낭만주의 지식인들이 그리스 독립운동에 동조하여 의용군, 군자금 모집에 앞장서는데 영국의 낭만주의 시인 바이런은 그 대표적 인물이었다. 1871년 슐리만 박사가 히살릭 언덕에서 트로이 유적을 발견하였다는 소식이 서구인들에게 고대 그리스에 대한 환상을 불러일으킨다. 그리스가 독립하자 1833년 그리스 시인 파나요티스 수초스는 자신의 시에서 플라톤의 영혼을 빌어 고대 그리스 올림픽의 재현을 노래했다. 최초의 고대 올림픽 경기는 1612년 치핑캠든 부근에서 열렸고 1850년 10월 올림픽 부활 선도한 페니 브룩스 박사가 웰록 마을에서 열린 웰록 올림픽이 개최된다. 1865년 윌리엄 페니 브룩스 박사 주도로 국가올림픽협회가 성립됐으며 최초의 국가올림픽은 1866년 런던에서 개최됐고 행사 주기를 4년으로 변경했다. 에반겔리스 자파스가 1859년, 1870년, 1875년에 실시한 자파스 올림픽에서 쿠베르탱은 영감을 얻었다. 브룩스 박사가 올림픽이란 이름을 붙인 것은 당시 그리스에서 발견된 올림피아 유적의 발굴 성과와 무관치 않다. 1834년 독일인 고고학자 에른스트 쿠르티우스 박사에 의해 아테네 올림피아에 대한 대대적 발굴이 이루어졌다. 고대 올림피아의 제전이야말로 그리스 문화의 근원이었다. 그의 발굴은 근대 올림픽 부흥에 큰 역할을 했다. 쿠르티우스는 고대 올림피아 제전에서 우승을 기원하고 신에게 바치는 용도로 제작된 청동 투구도 발굴한다. 이 투구는 1936년 베를린 올림픽 때 마라톤 우승자 손기정 선수에게 수여된다. 여기에 고무된 쿠베르탱은 서둘러 근대 올림픽을 기획했다. 그러나 부활한 올림픽은 여성과 유색인종은 초대받지 못했다.
쿠베르탱은 남작이라는 그래도 엄연히 전통귀족에 속했다. 근대 올림픽은 남성적 쇼비니즘에 경도된 쿠베르탱의 창조물이다. 소년 시절 프랑스가 굴욕적인 패배를 당하는 것을 목도했고 그의 이상은 백인 남성 시민계급 중심의 고대 올림픽에 닿아 있었다. 올림픽 120년에 민나. 1900년 파리 세계 박람회 성공은 이벤트 사업에 대한 성공을 확신한 계기가 된다. 쿠베르탱은 더 빨리, 더 높이, 더 힘차게라는 올림픽 슬로건을 만들었다. 1896년 봄, 고대 그리스의 제전이 아테네에서 부활했다. 기원 후 393년을 끝으로 중단됐던 올림픽이 다시 열린 것이다. 1900년 파리 올림픽에서 최초로 여성의 참가가 허용됐고 올림픽기가 최초로 사용된 것은 1920년 스톡홀름 올림픽이다. 최초의 성화는 1928년에 처음 등장했고 성화봉송은 1936년에야 도입됐다. 1948년 올림픽에서 최초로 오륜 광고가 시작되었고 1936년 베를린 올림픽에서 최초로 TV로 생중계됐다. 올림픽의 금메달 속 금 함량은 1.34%에 불과하고 은 함량이 92.5%이고 나머지는 동이다. IOC가 손기정을 기태의 손으로 고집하는 이유는 흑인 오웬스가 단거리 금메달을 휩쓸었지만 인종주의자 히틀러는 그를 외면했다. 명백한 운명. 1845년 언론인 존 오설리번은 미국이 서부 팽창은 신의 섭리라고 외친다. 미국판 후발 제국주의의 다른 이름이면서도 백인 우월주의에 입각한 인종차별론이다. 이후 토머스 칼라일의 식민지 정복은 신의 섭리, 황인종의 발흥을 막아야 한다는 독일 황제의 황화론, 서구인이 세계를 다스려야 한다는 영국 작가 러디어드 키플링의 백인의 책무, 영국의 화가 픽터 길럼이 그린 백인의 짐 등은 19세기 제국주의 표상이었다. 정글북의 저자로 알려진 키플링은 절반은 악마, 절반은 어린애와 같은 식민지 주민들은 백인들이 가져다 주고자 하는 문명계와 경제 발전, 질병 정복의 가치를 몰라보고 그저 원망과 불평만 쏟아낸다. 하지만 백인들은 이를 탓하지 말고 더욱 인내하고 노력해서 불쌍한 미개인들을 빛으로 인도해야 한다. 피서구인은 늑대에게 키워진 인간 소년 모글리와 다름없다. 1952년부터 1972년까지 IOC 위원장이었던 에이버리 브런디지는 기업의 이해관계가 IOC의 의사결정에 과도하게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믿어 올림픽을 상업적 이익과 연결시키려는 모든 시도를 거부했다. 무산된 바르셀로나 올림피아드, 1936년 베를린 올림픽 참가 거부 운동이 미국에서 일어나다. 1936년 베를린 하계 올림픽에서 유대계 독일인이 배제되었기 때문에 대회를 보이콧하자고 강력하게 주장한 미국 아마추어 경기연맹 회장인 제레미야 마온이었다. 미국인에게 1936년 베를린 올림픽을 보이콧하도록 촉구하기 위한 공청회 소식을 읽고 있는 행인. 이에 에이버리 브런디지는 독일의 유태인 선수들이 공정한 대우를 받고 있다고 주장한다. 베를린 올림픽에 미국이 참가하지 못하게 하려는 건 유태인과 공산주의자들의 음모다. 이후 브런디지는 독일 아돌프 히틀러 나치 체제를 옹호하는 발언을 해 훗날 미국 우선위원회로부터 제명되었다. 브런디지가 은퇴했을 때 IOC의 자산은 200만 달러였다. 8년 후 IOC의 재원은 4,500만 달러로 불어났다. 이는 주로 기업 후원과 텔레비전 판권 판매를 통한 게임 확장으로 이데올로기가 전환되었기 때문이다.
2004년 대회부터 하계 올림픽을 8월 개최한다. 그 이유는 선수 보호가 아닌 다른 인기 스포츠 경기가 없기 때문에 중계 권료 때문이다. 올림픽이 처음 전 세계로 중계된 1960년 로마 올림픽의 중계 권료는 반세기 동안 1600배가 치솟았다. 1980년 사마란치가 IOC 위원장으로 선출되자 올림픽 상업화에 매진하기 위하여 캐나다 IOC 위원 리차드 파운드를 새로운 금융소스 위원장으로 임명했다. 1989년 ISL 마케팅 마이클 페인은 최초 IOC 마케팅 이사가 되어 수십억 달러 TV 마케팅 프로그램을 만든다. 거기에 licensing 사업과 스폰서십까지 더하면 IOC의 올림픽이란 4년에 한 번씩 황금알을 낳는 거위인 셈이다. IOC 비판. 1936년 베를린 올림픽은 파시즘의 쇼케이스로 전락했다. 1980년 모스크바 올림픽에는 미국을 필두로 66개국이 불참했다. 소련의 아프가니스탄 침공이 보이콧의 이유였다. 이에 대한 보복으로 4년 뒤인 LA 올림픽 때는 소련을 포함한 15개 국가가 참가하지 않았다. 모스크바 올림픽에서 실패를 경험한 IOC는 흥행을 담보하기 위해 LA 올림픽 때부터 프로 선수의 경기 참가를 허용했다. 올림픽 상업화에 대한 비판이 이때부터 고조됐다. 승부조작, 편파 판정, IOC 위원들의 뇌물수수, 공금 횡령까지 각종 정치적, 상업적 이해관계가 오고 가는 IOC 부정부패와 상업주의 논란은 진행 중이다. 후안 안토니오 사마란치, 국제육상경기연맹 회장 프리모 네비올로, IOC 부위원장, 주앙 아벨란제 전 국제축구연맹 회장, 김운용 IOC 부위원장. 2002 솔트레이크시티 동계올림픽 때부터 미국이 매수한 것을 시작으로 사실상 IOC는 특정 국가에 의해 사유화되어 가고 있다. 2020 도쿄 올림픽에서는 선수들의 안전을 내팽개쳐버리거나 정치적 중립 의무를 저버리는 모습을 보였으며 2022년 베이징 동계올림픽은 개최국 중국의 인권 탄압을 옹호하고 반발하는 서구 국가들을 비난한다. 부패 범법자 삼성 이건희 IOC 위원의 애국심 마케팅 전략은 지금은 4위로 이어지고 있다. 근대 올림픽이 출범한 이래 국가주의 시대와 냉전 시대를 통해 노출시킨 극단적 정치적 사건들의 보편적 전통과 이념은 이미 새로운 세계의 구조와 질서 및 가치체계에 융합되어 해체의 과정을 겪고 있다. 상기의 정치적 사건들의 정치적 배경과 요인들을 통하여 올림픽을 탈정치화시키기 위한 전략적 방안들. 1. 항구적인 올림픽 개최지 선정. 2. 올림픽 경기 경쟁의 주체는 개인. 3. 올림픽 출전 자격의 확대와 개방. 4. 올림픽 개최 소요 경비의 획기적 축소. 5. 올림픽 운영 조직 체계의 새로운 구성 등이다. 국가는 경제 발전의 원동력. 공식 파트너는 커뮤니케이션 효과 제고를 통한 브랜드 파워 증진, 방송사는 시청률 상승과 광고 수익 증대, 기업은 적절한 마케팅을 통한 판매 증진 효과로 월드컵은 황금알을 낳는 거위로 간주된다. 지속가능 올림픽을 위한 고육지책, 아젠다 2020 올림픽은 계속돼야 한다. 2014년 12월 토마스 바흐 IOC 위원장은 올림픽 유치 비용을 줄이고 분산 개최를 허용하는 아젠다 2020을 발표한다. 국제올림픽위원회 IOC는 처음부터 정치를 끌어들였다. 올림픽에 정부의 지원이 필요하고 국가가 대표 선수 선발권을 가지며 올림픽 메달 순위를 나라별로 매기도록 해 정치가 개입할 틈을 만들었다.
끝나지 않은 올림픽 재앙, 분산 개최 논의하자는 시민사회 요구는 전혀 받아들이지 않았다. 올림픽의 정치와 이념과 자본의 대리전쟁터, 베를린 올림픽 이후 본격적인 인종차별과 배타적 민족주의의 폭력에 오염되기 시작했다. 냉전 이후 올림픽은 미디어를 틀어진 자본이 지배하고 있다. 자본의 노리개가 된 올림픽의 가치를 회복하려는 움직임은 보이지 않는다. 쿠베르탱이 1896년 제1회 근대 올림픽을 창설하며 신에 대한 제례로 시작된 고대 올림픽을 차용했다. 올림픽 정신, 올림픽 헌장, 올림픽 운동으로 각색된다. 올림픽은 결코 순수하지 않다. 정치 경제적 목적성을 은폐한 채 민족주의, 애국주의에 기대어 부패자본과 거대 미디어의 의도대로 작동되고 있을 뿐이다. IOC No thanks. IOC는 돌아가라. IOC go home. 손기정 선수의 수차례 호소에도 불구하고 IOC는 왜 손기태의를 유지하려고 하는지 이제 IOC는 그 대답을 해야 한다. 제국주의적, 민족주의 애국주의로 탄생한 IOC, 스스로 부패를 도려내는 혁신에 성공할까?